안녕하세요. 식사하는 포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직관적 식사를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에 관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직관적 식사 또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식습관을 만들기 위한 알고 가면 좋은 마음가짐을 간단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처음부터 계획과 방법이 아닌 마음가짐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기존에 시도했던 것들과는 다르게 접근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 영상까지 찾아와 주신 분들 중에 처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살을 빼려는 시도들에 빈번히 실패하시는 분들, 그로 인한 식이장애, 강박, 부작용이 생기신 분들도 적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심정은 누구보다 제가 더 잘 압니다. 그래서 원래 자신이 생각했던 삐뚤어진 마인드를 바로 맞추는 것, 그리고 현재의 식사에 집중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우리들이 갖추어야 할 자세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있어요. 차차 이 가이드를 통해서 우리들이 해낼 것이기도 하고요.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은 다이어트를 한 후 부작용으로 강박이라던가 음식에 대한 생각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이 복잡한 마음으로 엮여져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잘 풀어놓는 게 숙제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직관적 식사를 할 때만큼은 기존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미래적인 이야기가 아닌 현재를 중요시하여 지금의 식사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먼저 마음에 새겨두어야 해요. 우리들의 목표는 체중 감량이 우선이 아닌 다이어트에 얽매이지 않은 건강한 삶, 건강한 가치관을 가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직관적 식사는 수학처럼 공식이 있지도 않고 정답이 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어렵고 힘들 거예요. 하지만 하나씩 확신해가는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저도 했는데 여러분도 못할 것도 없다고 생각해요. 자, 여기까지 간단히 직관적 식사에 대한 마음가짐을 얘기해봤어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기 전에 마음을 먹고 간단히라도 알아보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가 느낀 어떠한 마음가짐이면 좋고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야기해보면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해봅니다. 자세한 가이드는 다음 편에 이어지니까 다음 편에서도 이야기 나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laughs>